왕이신 하나님 높임을 받으소서. 찬양하리라. 영원히 높임을 받으실 주 이름 찬양하리라. 그리스도 진리로 다스리네. 기뻐하라. 온 땅이여 찬양하라. 거룩하신 그 이름 높이리라. 왕이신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 높임을 받으소서. 찬양하리라. 영원히 높임을 받으실 주 이름 찬양하리라. 그리스도 그리스도 진리로 다스리시는 주님, 기뻐할지어다. 온 땅이여 찬양할지어다. 거룩하신 그 이름 높이. 다시 한번 전심으로 왕이신 하나님, 할렐루야. 왕이신 하나님 높임을 받으소서. 찬양하리라. 영원히 높임을 받으실 주 이름 찬양하리라. 그리스도 진리로 다스리네. 기뻐하라. 온 땅이여 찬양하라. 거룩하신 그 이름 높이리라. 그리스도 그리스도 진리로 다스리네. 기뻐하라.
온 땅이여 찬양하라. 거룩하신 그 이름 높이리라. 거룩하신 그 이름 높이리라. 거룩하신 그 이름 높이리라. 거룩하신 그 이름을 높이리라. 거룩하신 그 이름 높이리. 왕 되신 하나님, 거룩하신 그 이름.
창세기 팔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육백일 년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룻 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걷힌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걷혔더니 둘째 달 스무일렛 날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 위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오늘도 주만나 묵상을 통해서 저주를 복으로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의지하게 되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노아의 가족들이 방주에서 나오는 장면을 묘사합니다. 홍수가 시작된 지 약 일 년 넘게 지났을 때에 땅이 말랐고 방주에 거하고 있던 노아의 가족들과 생물들이 밖으로 나와 땅에 내려오게 됩니다. 그 첫 장면이 생생하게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가족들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셨을까요? 노아는 하나님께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새로운 시작이 필요한 시점이 분명한데 그때 하나님께서는 어떤 마음 가지고 계셨을까요?
우리 하나님은 먼저 복을 선언하시면서 시작하셨습니다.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방주에서 나오라고 명령하시면서 복을 약속해 주셨지요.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번성한다는 것은 노아의 가족들 그리고 방주에 있던 생물들 전체에 해당된다 하겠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한다는 이 표현은 사실 창세기 일 장에서 사람들과 생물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이었지요. 그런데 이제 홍수의 시대가 끝나고 다시 하나님의 그 복이 임하게 될 것이라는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이 복에 대한 약속을 품고서 노아는 방주를 나와서 땅으로 내려오게 된 것이지요. 이제 노아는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리게 됩니다. 방주에서 나와 가장 먼저 한 일이 번제를 드리는 일이었습니다. 이런 노아의 행동은 앞으로 세상이 어찌 되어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는 믿음의 행위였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은 사람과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도록 하셨지요. 그런데 사람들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을 떠났던 것입니다. 이제 노아는 홍수 이후의 새로운 세상에서는 사람들이 믿음의 삶을 회복하여 주 하나님만 섬겨야 한다는 사실을 번제를 드리는 행동을 통해서 드러낸 것이었습니다. 자, 그러자 우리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바로 이십일 절에 나타납니다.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이 말씀은 참 특별합니다. 다시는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고 하셨는데 그 이유가 특별한 것입니다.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악하기 때문이다 하셨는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사람의 마음이 악하다면 그 이유 때문에 땅을 저주하셔야 마땅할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사람의 마음이 악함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저주하지 않겠다고 하신 것이지요. 사람이 범죄하고 하나님을 떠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이 세상이 실패로 끝나게 놓아두시지 않겠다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놀라우신 주님의 은혜의 선포입니다. 노아를 통해 세상의 회복을 다시 시작하실 것이다. 노아의 후손으로 장차 오실 예수님을 통해 이 세상을 구원하시고 완성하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 저주가 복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이십이 절을 보시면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고 구체적인 약속까지 주시지요. 계절이 바뀌고 낮과 밤이 순환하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끝까지 끝까지 유지하실 것이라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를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되 특별히 우리가 받아야 할 저주를 복으로 변화시켜 내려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은 실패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주님의 전능하심과 신실하심으로 저주를 바꾸어 복이 되게 하시며 약속을 이루어 주십니다. 우리의 연약과 죄로 인하여 저주가 임해야 마땅할 그때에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저주를 복으로 변화시키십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바로 나에게, 우리에게 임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노아라는 인물은 사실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지요. 그 예수님을 통해 저주를 바꾸어 복이 되게 하시는 그 은혜, 그 은혜가 우리에게 약속되고 우리에게 임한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이제 정말 끝이다, 소망이 없다 하면서 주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것 놓아버리고 싶은 때가 있습니다. 이 삶이 바로 저주가 아닌가 싶은 그런 때가 있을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나 바로 그런 때는요, 우리, 우리 앞에서 홍수가 끝나게 하시고 결국 마른 땅을 밟고야 말도록 역사하시는 주님이 함께 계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저주를 이기시고 끝끝내 복으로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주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이지요. 우리 모두 기억하십시다. 사람의 실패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기지 못합니다. 주님의 은혜는 저주와 연약을 이기고 승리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하루 노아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의 약속이 바로 내게 주신 약속임을 믿으며 힘을 내어 하나님이 주신 인생의 길을 다시 힘차게 달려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죽은 자를 살리시며 아픈 자를 고치시고 저주를 복으로 바꾸시는 분이 바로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대로 이 하나님 의지하고 다시 한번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늘에 속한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